반갑습니다. 2021 날마다 성경 읽기와 함께하는 구역공과 및 가정예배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29장 1절로 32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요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봅니다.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보낸 편지와 그곳에 활동하던 다른 선지자 스마야의 말을 살피며 듣고 싶은 말과 들어야 할 말 중에 어느 말을 들어야 할지 생각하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내버려 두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연단하기 위하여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 내버려 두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당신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합니다. 예레미야 29장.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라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모화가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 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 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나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29장을 읽으십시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주전 597년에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유다 왕 여고니아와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러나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의 말에 현혹되어 곧 다시 본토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 기대하여 그곳에서 정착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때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자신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포로된 자들에게 그곳에서 70년을 살아야 하니 평안하게 정착할 것을 권하는 내용의 편지를 보냅니다. 그러자 포로된 자들 가운데서 활동하던 거짓 선지자 스마야가 예루살렘에 편지하여 예레미야를 잠잠하게 하라고 요청합니다. 이 거짓 선지자의 편지를 받은 제사장 스바냐가 그것을 예레미야에게 읽어줍니다. 이에 여호와의 지시에 따라 예레미야가 다시 포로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글로 써서 보내는데 이 글의 내용을 알려주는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예레미야 29장 31절과 32절입니다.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바빌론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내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지시하시는 것을 통해 무엇이 중요한지 찾으며 살펴봅니다. 1번. 예레미야가 바빌론에 보낸 편지의 핵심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을 찾아보십시오. 예레미야서 29장 1절로 14절의 말씀을 참고하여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5절로 7절입니다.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한 구절 더 읽어드립니다. 10절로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빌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냐는 유다 백성이 2년 안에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라 예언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어 70년이 차면 여호와께서 돌아오게 할 것이며 그곳에 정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말합니다. 바벨론에서 활동하던 거짓 선지자들의 활동으로 유다 백성들은 그 땅에 정착하려 하지 않습니다. 욕심에 눈이 가려진 백성들에게 보내진 예레미야의 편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요구사항과 그분의 마음을 엿볼 수 있기 바랍니다. 사반의 아들 엘리사와 힐기야의 아들 그마랴가 가져간 예레미야의 편지의 핵심은 유다 백성들이 마음을 잡고 그 땅에 정착하여 번성할 것을 명령하는 데 있습니다. 적국이지만 바벨론과 그 땅의 왕을 위해 기도하여 평안이 있게 하라는 말씀도 합니다. 다음으로 그들 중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과 점쟁이들에게 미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가 들어도 이 편지는 유다 백성이 아니라 바벨론과 그곳 사람들을 위하는 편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유다 백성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유다 백성을 만나 주시겠다 약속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들으시고 온 마음으로 구하면 찾을 것이며 만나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는 시기에 관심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거기 두시고 그들과 깊은 교제를 나누길 원하셨습니다. 포로가 되었으나 그 땅에서 하나님의 새 백성으로 회복되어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사이가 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 예언한 선한 말을 성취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지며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우선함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 보기에는 우리에게 해를 끼치고 우리에게 손해가 되는 것처럼 보이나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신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기 바랍니다. 2번. 바벨론으로 끌려가지 않은 예루살렘 백성에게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재앙이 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레미야서 29장 15절로 23절 말씀을 중심으로 이 문제를 살펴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아멘. 19절 한 절 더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지 않고 남아있는 예루살렘 거민들에게도 똑같은 재앙을 내리고 그들을 세계 각국에 흩어버릴 텐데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내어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무화과 같게 하시겠다 말씀합니다. 또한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따라다니게 하고 세계 각국으로 흩어버리며 그들 가운데서 학대를 당하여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시겠다 말씀합니다. 이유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꾸준히 유다 백성에게 보내셨지만 왕과 그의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나아가 여호와 자기 하나님과 교제하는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여호와의 종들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각종 재앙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한 선지자인 아합과 시드기야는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겨 포로들 앞에서 죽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도 이웃의 아내를 간음하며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않은 거짓을 하나님의 말씀이라 속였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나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말씀 순종과 기도를 통해 소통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어 예루살렘 거민에게 말씀하시고 편지를 바빌론에 보내어 그곳에서 새롭게 관계 회복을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5절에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가는 삶임을 말하여 성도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에 대한 바른 순종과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3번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전달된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을 보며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찾아 나눕니다. 예레미야서 29장 24절로 32절의 말씀을 참고하여 이 문제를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31절과 32절입니다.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스마야는 바벨론에서 활동하던 선지자 중 한 사람인 듯 보입니다. 그는 예레미야의 편지를 읽고 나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대제사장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인 대제사장이 예레미야를 결박하지 않아 감독자로서의 자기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고 비난합니다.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레미야와 그의 편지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사장 스바냐가 예레미야에게 스마야의 편지를 읽어줄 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습니다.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전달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았지만 백성들에게 거짓 예언을 하고 그들로 믿게 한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패역한 말을 한 스마야와 그의 자손에게 임한 하나님의 형벌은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자손은 남지 않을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시려는 복된 일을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패역한 말을 한 결과가 어떠한지 똑똑히 보고 두려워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대하여야겠습니다. 하나님에게 받지도 않았으면서 마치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것처럼 거짓 예언을 했던 스마야와 같이 우리 임의대로 우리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말하거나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말씀에 대한 순종과 기도를 통한 교제입니다. 또한 주시지 않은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거짓으로 예언한 사람들이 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성도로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교제 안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내 말을 여호와의 말이라 속이는 일도 멈춰야겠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이 매일 일어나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지 끊임없이 생각하는 습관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다고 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내게 임한 은혜를 나의 완전함으로 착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내게 벌이 임하지 않았다고 내가 의인이거나 내가 깨끗하지 않다라는 말씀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사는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형벌을 견뎌낼 수 없을 것입니다. 함부로 여호와의 말인 것처럼 거짓을 행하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지 않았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내 유익함을 위하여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한다면 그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서 29장을 통해서 거짓 선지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대로 인용하거나 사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하게 하시되 예레미야처럼 말씀에 순복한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